안녕하세요. 글로벌의 미셸 박입니다. 오늘은 코로나로 인해서 호주에서 인종차별을 겪은 사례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해요. 호주 시드니에서 저쪽 케언즈라고 열대 기후인 도시가 있는데 그 케언즈에서 한국 사람이 이렇게 차량을 운전하고 있었대요. 그런데 그 옆에 있는 차량에서 그 백인 남자가 막 조롱을 하면서 막 기침 흉내를 내면서 뭐 코로나 걸린 걸 막 흉내 내면서 막 비아냥거리고 막 약을 올렸나 봐요. 그런 인종차별적인 그런 발언도 하면서요. 그런 거 보니까 너무너무 가슴이 아프더라고요. 왜 케언즈는 아무래도 시드니보다는 좀 한국 사람의 동양인들이 좀 덜 살고 있기 때문에 아마 그런 인종차별이 더 많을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시드니 쪽에 있는 그 도시에서, 여기는 시골이 아니고 그냥 도시인데 그 베트남 자매가 이렇게 길을 걸어가고 있는데 갑자기 백인 여자가 나타나더니 막 동양인 걔 너는 뭐 고국으로 돌아가라고 막 그러면서 막 인종차별을 한 거예요. 근데 그 옆에 있는 또 같은 사람도 같이 막 같이 하면서 발길질하고 막 침도 뱉고 막 이렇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심하게 막 그러는 걸 저도 영상에서 보고 놀랬거든요. 근데 그 중에 또 한 백인 남자는 이렇게 도와주려고 애쓰는 모습이 보였는데, 그러니까 모든 백인 사람이 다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근데 간혹 가다가 백인 분들 중에 좀 백호주의가 있다거나 약간 그런 분들은 심하게 인종차별을 하는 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또 신종 코로나로 또 이렇게 민감해 있으니까 더 이런 일이 발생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호주의 좀 지방 시골 마을에서 이제 한국에서 온 워킹 홀리데이 남자분이 계셨는데, 그분한테 그 호주 여자가 너는 막 코로나 걸렸다고 막 코로나 걸리지 말고 막 집에 왜 있지 나돌아다니냐 그러면서 막 발길질하고 막 그랬나 봐요. 막 구타하고 주먹질하고 그랬다는 얘기를 들으니까 정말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이렇게 외국에 나와 살다 보면은 이렇게 인종차별하는 거를 간혹 사람들한테 듣게 되는데, 저는 여기 와서 그렇게 인종차별을 겪은 적은 별로 없거든요. 근데 주변에서 보면은 그런 얘기를 간혹 해요. 뭐 운전할 때나 어디 뭐 놀이시설 갈 때나 그럴 때 인종차별적인 거를 느낀 분들이 꽤 계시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사람들이 지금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로 되게 민감해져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중국에서 발생한 그 우한에서 발생했기 때문에 중국 사람, 그러니까 동양인은 모두 다 적대시하는 그런 분위기가 또 조성되는 것 같을까 봐 되게 걱정스럽고 되게 이 상황이 계속 지속되지 말기를 정말 바라는 마음이 있고요. 지난달에 강경화 외교부 장관이 BBC 방송에 출연해서 말씀하시는 걸 들었는데요. 이제 코로나로 바이러스로 전 세계가 협동해야 되고 같이 힘써야 되고 이런 말씀하시면서 코로나로 인종차별적인 그런 일이 없었으면 좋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서로 같이 도와야지. 그래서 요번 같은 코로나를 겪으면서 지금 미국과 유럽은 확진자와 사망자가 너무 늘고 있고 정말 걱정스럽고요. 반면에 한국과 호주는 안정세를 찾고 있는 것 같아 다행이에요. 더군다나 그저께는 호주 총리가 문재인 대통령과 통화를 해서 호주 총리는 진단키트를 좀 보내달라는 요청을 하셨고, 또 문재인 대통령은 호주에 있는 워킹홀리데이 분들이 잘 오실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임시 항공이나 이런 편을 마련해달라고 얘기했는데, 저도 상당히 걱정했던 게 워킹홀리데이 하시는 분들이, 오신 분들이 일자리도 그렇고 지금 오도 가도 못하신 분들이 있을까봐 너무 걱정스러웠는데 빨리 그 일이 해결됐으면 좋겠어요. 오늘 제가 영상을 찍으면서 이런 민감한 시대일수록 다들 서로 배려하고 다들 서로 건강 챙기고 그래야 되는 생각이 들고요. 또 문재인 대통령과 이렇게 호주 총리가 대화하는 거 보면서 아, 한국의 위상이 얼마나 높아졌나, 그런 한국인으로서 자부심을 느끼고 아마 한국에 계신 분들도 그런 자부심을 충분히 가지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 코로나가 끝나면은 아마 한국의 위상이 상당히 높아질 것 같아서 정말 저는 뿌듯한 마음이 들어요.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건강 챙기시고 즐거운 하루 되세요.